바른미래당을 탈당을 해서 무소속으로 출마를 선언할 예정입니다.
이 원희룡 지사 이분은 참 답답하신 분이에요. 아니, 바른미래당에서 그 정당에 당을 깰 위험성이 있을 만큼 어마무시한 발언을 하고 자기를 좀 바른미래당 소속으로 남아달라고까지 얘기했는데 기어코는 이렇게 똥볼을 차고 나가려고 그러네. 아니, 자유한국당과 선거연대도 가능하다, 뭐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해가지고 난리가 벌어졌었는데 본인을 위해서 그랬던 거거든요.
이거
근데도 지금 나가겠다고, 무소속으로 나가겠다고 하는데 이 사람 정신 상태도 조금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원희룡 지사도 이렇게 대표적으로 이 밥벌이 정치하는 스타일이죠. 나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원희룡 지사의 향후 그 거취에 대해서 가장 많이 그 예측하는 게 이런 거잖아요. 제주도 괸당이라고 하죠. 지역 인간관계를 바탕으로 하는 그런 괸당 중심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이제 깨달았기 때문에 당은 필요 없다. 그래서 지금 자유한국당의 지지율이 이렇게 완전 폭락, 폭망한 이런 시즌에 굳이 자유한국당 간판을 내달 필요도 없고 자유한국당만큼의 지지율도 안 되는 바른미래당도 필요 없다. 그래서 일단 무소속으로 선거를 치러서 당선되고 난 다음에 자유한국당으로 입당할 것이다. 뭐 이렇게 예측을 많이 하고 있죠.
그 이 원희룡 제주지사가 사삼에 관계돼서 굉장히 그동안 똥볼을 차왔잖아요.
네.
거의 무관심했죠. 네, 네.
무관심 정도가 아니라 그 특별법까지 폐지하는데 이름을 올렸었거든요. 예전에. 사삼 특별법 폐지에 이름을 올렸었어요. 원희룡 씨가 예전에.
음.
그 사삼에 대해서는 홍준표랑 생각이 같은 건 아닐까요?
같죠. 똑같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사실 그동안 자기가 재임하는 기간 동안 십여 년 동안 사삼을 한 번도 안 챙겼어요. 원희룡 씨가. 그리고 뜬금없이 이번에 칠십 주기가 되니까 하는 말이 문재인 대통령은 정부를 대표해서 사과해야 된다. 아니, 노무현 대통령이 먼저 했거든.
네.
예전에 했거든요. 그런데 뜬금없이 이제 와서, 그러니까 이 과거에 벌어졌던 거에 대해서 아무 생각이 없는 거야.
아, 그런 것 같아.
예, 뭔 일이 어, 언제 벌어졌었는지 몰라요, 이 사람은. 그러니까 정신 상태가 제대로 된 거야 아니야. 그래서 자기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제주 지역의 가장 큰 아픔인 사삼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 그 역사적 맥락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공식 사과만 했지 추념식에는 참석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천육 년에 노무현 대통령은 대통령으로서 처음 오십팔 주기 사삼 유령제에 참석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이 사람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무소속으로 나온다니까 연대하시면 되겠네.
반홍연대?
자유한국당과 반홍연대. <laughs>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되는 게 제주도 도민분들께서 이게 진짜 이렇게 어떤 정치인이 좋다, 뭐 이 원희룡 지사가 자유한국당 소속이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싫다, 좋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제주특별자치도는 충분히 훌륭한 곳이고 그 자립할 수 있는, 경제적으로도 자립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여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누가 어떤 정치인이 도지사가 되더라도 제주도는 잘 될 거예요.
음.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자연 환경과 어떤 인류의 유산으로서의 자연 가치가 정말 세계적인 그 곳이기 때문에 그 자체만으로도 제주도는 충분히 가치가 있고 어떤 정치인이 도지사가 되든 국회의원이 되든 잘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럴수록 제주도가 추구하는 정신적 가치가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서, 그리고 제주도가 겪어온 역사적 아픔에 대해서 얼마나 이해하고 포용하는 사람인가가 그 기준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원희룡이라는 사람이 정치적으로 무능하다거나 뭐 무식하다거나 능력이 없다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원희룡이라는 사람도 지금 현재 보수라고 불리는 그 자유한국당 그, 그 진영에서 굉장히 소장파로서 굉장히 개혁적인 어떤 인물로서 좋은 역할을 했고 도지사로서도 일정한 성과를 낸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모든 그 원희룡 지사가 해왔던 모든 게 다 무의미하고 무능한 사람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제주도는 능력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정신과 정신적으로 그리고 역사적으로 제주도민을 끌어안고 같이 이해할 수 있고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거지 뭐 뛰어나게 능력이 좋거나 똑똑하거나 잘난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맞아요. 이 사람은 지금 그 제주도를 위한 생각보다 자기가 어떻게 하면 연임을 할 수 있을까 이거에 완전히 꽂혀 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발언을 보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제주도는 무소속 정서가 있고 무소속으로 지사에 당선된 사례도 있어서 무소속이 낫지 않겠냐라는 의견들이 자기 주위에 너무 많다는 거예요.
음.
실제로 이천육 년하고 이천십 년에 제주도 지사가 선거에서 무소속 후보로 당선이 됐는데 이때 득표율이 사십일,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할만하게 생각이 드는 거죠.
음. 네.
지금의 바른미래당으로는 안 될 것 같다는 의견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저는 똑같은 말씀이지만 원희룡 지사 사람만 보면 능력만 보면 능력 좋은 사람 맞고 괜찮은 사람 맞아요. 그런데 역사의식을 봐요. 그리고 제주도를 바라보는 그 시각이 제주도는 돈벌이의 공간이 아니에요. 우리가 앞으로 지키고 갖고 나가야 할, 그러니까 막 파헤치고 개발하고 빌딩 세우고 뭐 관광지 개발하고 이럴 공간이 아니라 그 상태 그대로 보존하고 지켜야 할 공간이거든요. 그리고 제주도가 가지고 있는 과학적인 어떤 그 가치, 인류, 인류, 그 인류학적인 가치, 그리고 제주도가 만들어 왔고 지금도 유지하고 있는 독특한 문화들, 이런 것들은 계속 연구하고 계승하고 보존해야 되는 가치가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을 뭐 무작, 무조건 뭐 갈아엎고 새로운 건물 올리고 한다고 해서 그런 사람들이 능력이 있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제주도라는 곳에서 경치가 이쁜 곳, 야, 감탄이 터져 나오는 곳, 와, 여기 정말 이쁘다 하는 곳은 다 사삼 학살터였다고.
아.
그래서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아직까지 그 사삼 사건 기간 동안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오십삼 년까지, 그 오십사 년까지죠. 그 긴 기간 동안 학살됐던 수만 명의 유해가 제대로 발굴도 안 됐어요. 그런데 제주도가 관광지로 유명해지고, 그리고 이 원희룡 지사가 지사직을 수행하는 동안 중국인들이 엄청나게 매입했다 그러죠. 그러면 그렇게 그 중국인들한테 팔려나간 그 땅은 앞으로 우리는 다시는 학살 유해 발굴을 위해서 할 수 있을까요? 그런 땅에 대해서?
아, 그렇네.
그러니까 이게 관광지로 개발되고 이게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건 제주도민들이 지금 더 잘 알 겁니다. 개발이 안 된 상태에서 개발이 되면 아, 뭔가 내가 한번 한몫 잡겠지 하고 기대해서 개발을 했더니 삶의 질만 떨어지고 땅값만 올라가고 다 같이 힘들어져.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 이제 그 제주도민들이 그걸 이제 아셨을 거예요. 지역 개발이라는 명목으로 막 우후죽순 건물이 올라가고 땅값이 올라가고 무슨 커피숍 뭐 줄이 생기고 하는 이런 것들이 좋지만은 않다는 거. 그리고 예전 그대로 조심조심 차근차근 보존해 나가면서 지킬 건 지키고 개발할 건 개발해 나가면서 천천히 나가는 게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도, 그리고 제주도라는 땅 자체가 가지고 있는 유산으로서의 가치도 같이 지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걸 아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 십 년 동안 원희룡 지사가 보여줬던 그 능력들, 개발하고 땅 팔고 뒤엎고 건물 올리고 하는 이런 것들이 만능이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이게 아셨으면 또 다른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제주도민들은 사실은 이제 이 원희룡의 개발 정책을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가 예전에 이명박을 뽑아서 개발 정책을 믿어줬던 거에 대한 역효과를 우리가 지금까지 겪고 있잖아요.
예.
그것을 생각해 보셔야 돼요. 개발이 능사는 아니거든요. 정치인이 개발 공약을 들고 당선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개발 공약이 주민들을 위한 개발이 아니에요. 내 배를 배불리고 그리고 나를 나한테 정치자금 주고 지지해주는 건설업자들을 배불리고 그런 뇌물 주는 사람들을 배불리기 위한 개발 공약이거든요. 이거를 좀 잘 걸러서 보시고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좀 제주 특별자치도, 특별자치도예요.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이 특별자치도의 위상을 좀 제대로 세워주시는 그런 선택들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면 더불어민주당이 이번 제주도지사 후보 경선 대상자는 누군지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원희룡 이야기만 할 게 아니라 김우남 예비후보와 문대림 예비후보 이렇게 두 명으로 최종 확정이 됐습니다. 원래 네 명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대상을 심사를 실시한 결과 컷오프 두 명이 돼서 최종 이제 두 명, 남은 두 명, 김우남 후보와 문대림 후보로 확정이 됐고요. 이제 이 후보들 둘이 경선을 치르게 되겠죠?
네, 후보 둘이 경선을 하고요. 이십이일까지 공천 후보자를 결정 짓는다는 계획이죠. 그 이십이일이라는 것은 제주도뿐이 아니라 민주당의 그 데드라인입니다. 민주당이 이십이일까지 후보자를 다 확정을 짓겠다라는 데드라인을 설정을 해놓고 있는 거고요.
이 두 명의 이제 그 여론조사와 권리당원 여론조사, 국민 여론조사 해가지고 여기에서 결정이 나겠죠.
네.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더민주에서 제주도지사가 나오기를 강력히 촉구하는 바입니다. <laughs>